<laughs> 진짜 개잘해. 이, 이 미친놈아. <laughs> 잘한다.
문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 열두 시가 되면.
어, 왕남이
이 나도 나도 개인적으로 이 수술 자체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 우리 뽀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무쌍수술.
쌍꺼풀 했으면 좋겠다고요? <laughs> 아, 저요? 아, 저는 안 돼. 저는 건들면 안 됩니다. 저희 저희 엄마가 저 그 저희가 외동인데 저 눈 건들면은 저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안 건들 거예요, 저는.
예! 사람들이 짜증나게 아! 아!
사람들이 자꾸 왕남이 보러 가자고요?
아! 아! 아!
아, 저요? 아, 저 왜요? 뭐 어떻게 어떻게 우리 형님, 아, 어떻게 오랜만에 재롱 한번 피해드려야 되는 부분인가 얘들아? 어? 매력 어필 한번 갈까? 아, 어떻게 매력 어필 한번 하러 가야 되나?
졸귀.
그래요. 어떻게 한번 리액션 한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그 최악의 세대 형님들 어, 같은 대구라 가지고 요새 많이 써먹고 있는데 한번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 Let's get it! 가보자 얘들아. 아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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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위.
우리 남이 잘한다!
Oh my god.
<laughs> 진짜 개잘해! 이, 이 미친놈아! <laughs> 잘한다! 역시 잘한다! 잘해 이 자식이! <laughs> 시작. 우리 남이 잘한다! 어. 아, 나 진짜.
<laughs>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뭐라고요? 아, 우리 뽀형, 아, 또 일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뭐 이렇게 뭐 하나만 더 보여달라고요? 아, 가능하죠, 가능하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아.
우리 뽀형, 어?
<laughs> 미친.
음방 잘해. 어? 좋다. 우리 형 찐이야. 우리 형 좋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laughs> 미친.
우리 뽀형 들어와.
아니 안경 저 어디서 난 거야? 아니 저런 안경 어디서? 야, 이 개또라이야. 아 진짜 왕남 개웃기자.
우리 형님 사랑해요.
<laughs> 아, 자, 잘해, 잘한다, 잘해. 아, 야, 이거 안 되겠다.
아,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아, 형님 감사합니다.
나이 별풍.
고맙습니다.
예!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찐막 하나만.
감사합니다. 유튜브 각이라고요? 아싸! 그러면 나는 유튜브 저기 뭐냐 뽀형 오르면은 나 저기 댓글에다가 모기짓 해야겠다. 아, 그러니까 이번엔 아이돌, 우리 또 뽀형 여성 팬분들도 이제 아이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요새는 아이돌 춤, 좀 진한 아이돌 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오케이, let's get it.
<laughs> 아니, 가발이 이상한데. 아, 저 마대자루를, 아니, 아야, 이 새끼야! 야, 겨드랑이! 겨드랑이! 야, 겨드랑이 치워!
비스트. Let's get it.
<laughs>
지금 화가 몹시 나 있어 도대체.
진짜 저... <laughs> 진짜. 아니, 채팅창에서 미음시우 티글리오 뒤지게 채팅치. 아니, 채팅창에서 미음시우 치어게. <laughs> 아니, 야, 남자랄라 찾았다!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야, 여기 미친놈 하나 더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컷!
어, 여기 미친놈 하나 더 찾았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에도 오시면은 우리 형님 열심히 제가 리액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아, 씨.
들어가십시오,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간다!
들어가십시오, 형님.
야, 형 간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식아, 형 간다! 형이 간다!
매력
인사 한 번만 더. <laughs> 인사 한 번만 더. 야, 인사 한 번만 더. 야, 임마! 인사 한 번만 더 해봐.
아, 살짝 아. 인사 한 번만 해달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형님! 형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그래! 돌아와! 자식이, 저, 형 간다! 자식이. 형 가. <laughs> 미친놈.
문이 닫히면 마법 같은 시간이 하루가 지나야 또 열려요. 열두 시가 되면.